찬란한 빛이여.
죽음을 두려워 마라. 승리를 쟁취하라. 난 무너지지 않는다.
꽤 놀랄 거야.
불가능에 도전해보자고.
시시한 상대로군.
이번에도 내 승리다! 준비됐지, 파트너?
최대 출력으로 간다!
빛의 이름으로.
친한 척은 저 더러운 말아줘. 갈기갈기 찢을 시간이야. 여기야.
물러서는 걸 권고합니다. 그런 실력으로는 제 옷깃도 못 스쳐요.
때가 됐다.
슬슬 항복하는 건 어때?
기동 병기 시스템 접수!
가자, 지크프리드.
겁내지 마세요. 어리석구나.
절 움직이게 한 죄는 큽니다.
승부다.
수신 완료.
아픈 건 여기야.
제가 왔습니다.
나만의 방식을 보여주지.
과연 닿을 수 있을까?
찬란한 빛이여.
가볍게 한번 놀아줄게.
절만 죽으면 끝인가?
물러서세요. 격조 높은 전투를 보여드리죠.
빛의 이름으로.
불가능에 도전해보자고.
어, 좀 쉬고 싶은데.
좋아, 달려볼까? 막는 건 불가능해. 슬슬 항복하는 건 어때?
누가 제 앞길을 막는 거죠?
시간이
없으니 그만 승부를 내죠. 문제는 해결됐으니.